제목으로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9절까지 페이지 173면이 되겠습니다. 신약 173면 요한복음 14장 173페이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0절. 찾으셨습니까?
네.
한 절씩 그대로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20절까지 읽어야겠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오늘 요한복음 아버지 14장 아버지 15, 16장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보내어 주시옵소서. 종의 부족한 것을 성령께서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모든 걸 주께 의지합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성령을 받으라 라는 제목인데 그 일부 예배 때도 이제 목사님이 말씀하셨지만 지금 사순절을 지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잡혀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니까 너네들 이제 준비해라 라는 가르치심입니다. 근데 제자들이 뭔 말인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아니 우리하고 이렇게 막 같이 다니시면서 사역을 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막 기적을 일으키시더니 아니 이제 얼로 가신다고? 아버지께로 올라가 버리신다고? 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초신자 때도 이 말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뭐 아버지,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씀 금방 알아들으세요?
아멘.
못 알아들어요. 뭔 말이지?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지? 제자들이 막 불안해했어요. 어머, 이게 무슨 말씀 하시는지 모르겠네. 아니 뭐 어디로 간다는 거지? 뭐 아버지께로 가신다고? 이상하네. 그래갖고 이제 제자들이 막 이에 눈이 휘둥그레져가지고 이제 어떻게 무슨 말씀을 왜 이렇게 하시는 걸까? 그렇게 하셨는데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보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예수님이 떠나가야지 너희에게 유익이래요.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못한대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죠? 예, 성령이 어떻게 생긴 건지. 보혜사라는 게 그 뜻이 뭐냐면은 보혜사, 한자로 풀면 보호할 보, 지킬 보, 부모님처럼 보호해준다. 그런 보자예요. 해는 은혜 해자, 은혜를 준다. 또 사랑을 준다. 뭐 이게 해, 응? 은혜 해자예요. 사는 보혜사, 사자는 스승사, 가르쳐준다. 그래서 우리를 부모처럼 보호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도와주시고 변호하시고 상담해 주시고 이 땅의 치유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계시죠. 근데 나는 이제 가겠대요. 근데 니네한테 이 보혜사를 보내주겠대요. 보혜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제 자꾸 가르쳐 주는 거죠. 이제 그 성령이라는 게, 보혜사라는 게 바로 이런 것이다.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 많이 들으셨죠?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성령, 보혜사라는 건 성령을 말하는 건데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성령도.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앞에서 일하셨어요. 예수님은 뒤에서 숨어 계셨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이 앞에서 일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뒤에 숨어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전부 다 앞에서 그 공생애 시간을 보내셨죠. 치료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렇죠? 전도하시고. 네.
현재는 어떠냐? 성령의 시대예요. 오늘날은 성령이 전부 다 일하세요. 하나님과 예수님은 뒤에 숨어 계십니다. 성령께서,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면서 내가 그래서 너희들한테 성령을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가 하는 일을 모든 것을 너에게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육체로 이 땅에 계셨을 때는 가시는 곳에서만 기적을 일으키셨잖아요. 지금 온 세계 지구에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는 걸 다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그죠? 잠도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고, 이거 우리 사람의 인간적인 그 학교에서 배우는 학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납득할 수 없는 영적인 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 성령님, 그 삼위 하나님 한 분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 다 똑같은 하나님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이해하셨죠? 예, 그래서 오늘날은 이 성령의 시대인데 이제 그 보혜사, 그 성령의 하시는 역할이 도대체 뭐냐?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치시고 상담해 주시고 그런다고 그랬죠. 내가 하는 모든 일을 도와주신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면, 하나님 나 뭐 어떻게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아, 난 좀 좋은 집 좀 갖고 싶어요. 난 좀 돈 좀 많이 벌고 싶어요. 아, 난 무슨 무슨 어떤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이런 직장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죠. 그러면 하나님이, 아나 너 집 가져. 아나 너 돈 필요해. 돈 줘. 돈 줄게. 아, 너는 이 직장 그래 너 들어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까맣게 잊어버렸던 일이 갑자기 어느 날 새벽에 화장실 갔는데, 아, 나 그거 잊어버렸는데 어디다 뒀다. 아, 누구네 무슨 예배 드리러 와서 거기다 두고 왔어. 그 마후라. 아, 작년에 뒀는데 이제 생각날 게 있어요. 그 성령이 하시는 일이 바로 그런 거예요. 아, 나 그때 우리 친구네 집 이모네 집에 가서 내가 뭐 놀다가 이제 뭘 잊어버렸는데, 아, 몰라, 아이, 그냥 가. 그리고 집에 와서 어디서 잊어버렸는데 도대체 생각 안 나. 그 갑자기 새벽에 잠 딱 깼는데 갑자기 생각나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을 막 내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아, 이거 뭐, 이거 가지고 되겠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안 되겠네. 아, 어떡하지, 하나님 나 더 이상 못하겠어. 그러고, 아, 몰라요. 그러고 이제 막 설거지하다 보면 생각나게 해주셔요. 아, 거기다 뭐 거기다 있잖아. 그 몇째 그 저기 3페이지에 거기 나오는 그 문장에다가 있잖아. 이거 집어넣어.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또 혼자서 아이고 갑갑해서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거기에 이렇게 아이디어가 막 너 그때 그 저기 어느 목사님 말씀 들을 때 그거 이렇게 머릿속에 딱 그 인상이 남았던 게 갑자기 떠올라요. 생각이. 바로 그런 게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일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성경을 이렇게 읽으면 초신자 때 뭔 말씀하는 건지 못 알아듣겠어요. 교회 갔는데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 어떤 건 알아듣겠는데 도대체 뭐 딴 나라 말 하는 거 같아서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고 보면 말씀이 깨달아집니다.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고요. 바로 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이 영적인 일을 이렇게 조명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해하게 되고 믿음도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 가지고는 납득이 안 가요. 죽은 지 사흘이나 된 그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서 배를 다 동채로 그냥 막 일어나서 걸어 나오잖아요. 그게 어디 믿어져요? 38년 된 베데스다의 그 문둥 병자가 그 못가에 가서 담그고 나오면은 치료함을 받는다는데 밀어줄 사람, 그 못으로 밀어 넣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문둥병을 38년이나 앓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말 한마디로 일어나서 내 자리를 갖고 일어나서 돌아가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어. 이렇게 말씀하는데 딱 치료해 보셨어요. 12년 된 혈루병 환자가 예수님 무리가 막 따라. 요즘 인기 팝 가수들 그거 될 것도 아니에요. 그 옛날에 예수님이 한번 지나가면 그 무리들이 수백 명, 수천 명이 막 따라다녔어요. 그러니까 그 혈루병 피가 계속 나와요. 하혈을 하는 거죠. 12년 동안이나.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의 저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나을 것 같다는 그 믿음으로 막 그 무리를 헤치면서 그 옷자락에 막 손을 댔어요. 대는 즉시 그냥 깨끗이 피가 멎어버렸어요.
아멘.
치료함을 입었어요. 바로 이 믿음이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치료하였느니라 따라 평안히 가라 이러죠. 바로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떠한 질병도 하나님께서는 다 고치셨습니다. 나사로가 그래서 늦게 오니까 마리아 여동생이 예수님 죽은 지 사흘이나 됐어요. 이제 썩었어요. 이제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그랬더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우리가 믿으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바로 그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그 믿음을, 그러니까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고 무덤에서 소리치니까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나 된 나사로가 뻘떡 일어나서 걸어 나왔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믿음을 소중하게, 그 믿음을 누가 주시는 거냐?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령을 우리 그래서 꼭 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이렇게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이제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성령을 받는 것은 이렇게 예배 자꾸 드려야 돼요. 그러면 알게 모르게 뭐 그 뭐죠? 이슬비에 그 촉촉하게 뭐가 내린다고 하듯이 그 축축하게 젖어버린다고 하듯이 그렇게 자꾸 이슬비가 내 안에 성령이 조금씩 조금씩 오면서 성령이 충만해진 거예요. 이게 내 안에 있던 그 어둠의 세력들이 다 떠나가면서 내 안에 성령께서 밝은 빛으로 자꾸 조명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쏴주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이 바로 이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는 성령님, 우리를 이렇게 밝은 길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겁니다.
아멘.
그 낙심하고 좌절하고 우리 사는데 그렇게 막 계속해서 성공만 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거의 없을 거예요. 다 누구나 실패하고 좌절하고, 하지만 마귀들은 자꾸 더 좌절만 더 줘요. 아유, 너는 있잖아, 능력이 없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이 자리에. 아유, 뭘 또 하려고 그래. 그런데 마귀들은 이렇게 좌절과 절망을 주지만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에요. 아, 넌 할 수 있어. 다시 일어나. 아무리 어떤 절망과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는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이러한 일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이렇게 제자들을 막 위로하는 거예요. 응? 요한복음 예. 요한복음 20장 18, 19, 20. 그래서 부활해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막 돌아가시고 몸이 찢기고 돌아가시고 죽었다가 사흘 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갖고 제자들이 이제 마가 다락방에 이제 숨어가지고 벌벌 떨면서 큰일 났다. 우리도 예수님하고 같이 다녔는데 우리도 보나마나 이제 잡혀갈 거야. 그리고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제 다시 부활해서 살아나셔가지고 제자들이 살아있는 곳에 뿅 하고 나타나셨어요. 문을 꽉꽉들 걸어 잠그고 무서워가지고. 근데 예수님은 영체이시기 때문에 문 아무리 닫아 걸어도 그걸 뚫고 딱 들어오셨어요. 평안하느냐 하고 손과 옆구리 찢어진데 못자국을 막 보이시면서 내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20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요한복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모든 능력과 권능과 이 모든 지혜와 이런 것을 이 세상의 이 영적인 전쟁터예요. 그죠? 지금 우리나라 현실도 그렇잖아요. 악과 그 악한 영과 선한 영의 대결이에요. 계속들 싸우고 있죠. 네, 선한 영이 마침내 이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기십니다.
아,
예, 그래서 바로 우리가 그런 악한 영들하고 싸워서 이기게 하시려고 니네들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은 또 삶에 또 그 평안함이 넘칩니다. 아무리 내가 실패했을지라도 좌절했을지라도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뭐 이제 망가지고 진짜 찢어질 대로 찢어지고 상처 입을 대로 상처 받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마음에 평강이 넘쳐요.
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겠지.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우리 아들을 새로운 길을 또 열어주실 거야. 우리 딸에게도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거야. 기도하고 소망을 주십니다.
아,
그런데 현대인들 중에는 이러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또 믿어도 얄팍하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각종 노이로제와 불안증과 우울증과 불면증, 신경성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심지어는 목사들조차도 또 불교 신자들도 뭐 점치러 가는 사람들도 심지어 있듯이 불안하니까 우리 내 미래가 어떻게 되지? 우리 자식들 누구누구의 미래가 어떻게 되지? 이거 불안해서 신경증 환자들이 참이 안 와요. 아무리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부여를 누리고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알 수 없는 뭔가 인생의 공허함과 그 허무함이 있습니다.
아,
인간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내가 아는 한 우리 집안 중에 친척이 있는데 두 부부가, 젊은 부부가 돈 잘 벌어요. 한 사람이 한 달에 500 이상씩 벌어요. 둘이 합하면 1000만 원 이상씩 벌어요. 잘 벌잖아요. 그런데 뭐 무슨 단군신화 뭐 그런 거 있죠. 난 모르겠는데 뭐 이단 있잖아요. 왜 단군신화, 예수님 믿는 건 아닌데 뭐 이게 짬뽕이야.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불교하고 우리나라 종교하고 뭐 짬뽕 해놓은 거 이제 아니 원불교도 아니야.
원불교, 원불교.
다른 거야. 뭐 거기서 파생해 갖고 나온 무슨 조그만 조그만 그런 종교들 엄청 많아요. 그래갖고 거길 나간다는 거에서 왜 나간대 그런 데를 그랬더니 외로워서 나간다는 거야. 돈 잘 벌어요. 좋은 아파트에서 살고 막. 그런데 공허해서 허무해서 외로워서 그런 데를 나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성공을 했더라도 그 심령 안에 영혼 안에는 하나님이 그 안에 채워져야 되는데 하나님을 안 믿으면 그 공허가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그런 데를 나가는 거야. 외로우니까. 거기 가서 사람들하고 이제 교제하고 밥 먹고 자기네들 그 믿는 그 신에게 이제 응? 예물 드리고 응? 그렇게 하면 이제 축복해 주신다. 그 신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렇게 이단에 빠지면 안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이제 영접하면 정말로 그런 공허함과 허무함은 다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제대로 못 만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전도해야 되고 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떤 분이라는 거를 모르니까 그런 데 가는 거예요. 거기 가서 이제 사람들을 그 사람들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뭔가 이제 거기다 예물 드리고 막 기도하고 그러면은 뭔가 이제 위로를 얻는 거죠. 근데 참 하나님, 참 신을 믿어야 되는데 이 가짜를 믿는 거죠. 이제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정치하는 사람들도 막 그 점치는 사람들 막 많더라고. 뭐 그런 점술가까지 막 거기 재판장에 막 나오고 막 그러잖아. 근데 우리는 인간의 그 양심이 있죠. 바로 양심이 하나님이 좌정하고 있는 곳이 바로 양심입니다. 내가 나쁜 일을 했을 때, 좋지 않은 일을 했을 때 뭔가 마음이 어두워져요. 불안해지고 바로 아, 이것은 하나님을 원치 않는 것이구나. 아, 이것은 바로 죄이구나. 그런 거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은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내 안에 어둠의 세력, 죄에 속한 것은 내가 빨리 물리쳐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하고 쫓아낼 수 있고, 이런 성령께서 내게 임하시면 바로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과 늘 우리는 화목한 생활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화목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교회에 나와서 사람들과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서로 인간들끼리 너희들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걸 하나님은 아주 원칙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저 혼자 교만해가지고 나 혼자 돈 쓰고 나 혼자 부를 축적하고 하나님은 나누라고 그러잖아요. 자꾸 같이 함께하고 예, 교회에 나와서 자꾸 하나님과 함께하고 이럴 때 모든 불안과 공허함, 인생의 그 허무함 이런 거 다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늘 성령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사람들과 코이노니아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참 행복이 무엇인지 바로 이 주님 안에서 예수 믿는 것이 가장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행복이라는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오늘 요한